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육 년 첫 금요일, 기분 좋게 출발해 봅니다. 오늘같이 추운 날에는 따뜻한 말 한마디, 짧은 응원의 문자, 작은 이모티콘 하나에도 서로의 마음은 금세 따뜻해집니다. 작은 관심으로 누군가의 하루를 밝혀주며 시작하는 건 어떨까요? 날씨는 춥지만 온기 가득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 첫 시작, 힘차게 파이팅하세요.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, 오늘은요, 김용화 작가입니다. 따뜻한 목소리. 내가 힘들 때 당신의 따뜻한 목소리는 힘이 되어 나를 일으킵니다. 내 마음이 식어갈 때 당신의 따뜻한 목소리는 훈훈한 훈풍이 되어 삶의 체온을 되찾게 합니다. 삶이 마냥 즐겁지는 않습니다. 열병처럼 찾아오는 마음의 허전함이 계절을 뛰어넘지 못하여 상심할 때도 있었습니다. 내 마음 힘들 때 찾아온 당신, 당신의 따뜻한 목소리에 힘이 배어 있습니다. 큰 사랑이 있습니다. 당신이 참 좋아집니다. 글 구성 윤오백, 낭송 이온겸. 오늘의 노래 임영웅이 부릅니다. 순간을 영원처럼.
미안해 사랑해 고마워 그리워 그 흔한 말들 우린 얼마나 할까. 길지 않은 인생 잘 살아보고 싶어. 마음껏 사랑을 해보려 해. 흔하게 살자, 아프지 말고 평범하게 사는 게, 사랑을 하는 게 제일 어려우니까 그런 삶을 사세요. 평범하게 웃는 일상과 사랑하는 사람과 담소도 나누며 남 미워하지 말아요. 삶은 생각보다 짧아요. 이 순간을 영원처럼 살아봐요. 흔하게 살자, 아프지 말고 평범하게 사는 게, 사랑을 하는 게 제일 어려우니까 그런 삶을 사세요. 평범하게 웃는 일상과 사랑하는 사람과 담소도 나누며 남 미워하지 말아요. 삶은 생각보다 짧아요. 이 순간을 영원처럼 살아봐요. 기쁜 날도 있을 테지 슬픈 날도 당연해. 그렇게 사는 거야. 그런 삶을 살아요. 맘껏 웃고 사랑을 하며 슬픈 날도 있겠지만 괜찮아요. 이기적인 그 마음은 어쩌면 당연한 거겠죠. 이 순간을 영원처럼 살아봐요. 남 미워하지 말아요. 삶은 생각보다 짧아요. 이 순간을 영원처럼 살아봐요. 후, 후후, 이 순간을 영원처럼 살아봐요.